안녕하세요, 주플릭스입니다. 일월 삼일 오늘의 파이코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우후죽순 파이코인의 상장이 이어졌던 것은 연말과 연초에 집중되었고 더 이상의 거래소 상장 소식은 없는 상황입니다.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고 현재 세계 이 위 거래소라고 할 수 있는 코인베이스에서 파이코인이 검색되는데요. 이는 코인마켓캡과 연동이 되어 검색만 가능한 것이고 특별한 의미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암호화폐 거래 세계 일 위 바이낸스에서도 역시 파이코인이 검색되는데요. 마찬가지로 바이낸스에 상장되지 않은 코인도 코인마켓캡과 연동해서 정보를 검색하게 해둔 것입니다. 이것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역시 없겠습니다. 암호화폐 관련 트위터 중에서 파이네트워크가 솔라나를 제치고 팔 위가 되었다는 소식이 있었고요. 중국의 사십오 대 부자에 속하는 챈들러 구어가 파이코인 천만 개를 매집하겠다는 트윗을 올렸습니다. 실제 그의 트윗에 들어가 보니 사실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십만 개 이상 보유자만 연락하라고 했다는데요. 현재 십만 개를 보유한 사람이 과연 있을지 얼마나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초창기부터 채굴하고 케이와이씨를 통과했다 하더라도 본인의 순수 채굴량만 migration 할 수 있는 지금 약 만 오천 개, 넉넉하게 잡아도 이만 개 이상 migration 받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파이코인을 받고 상품을 판매했다면 migration 받은 파이코인보다 더 많은 수량을 보유할 수는 있을 텐데요. 그래도 십만 개는 쉽지 않은 수량입니다. 그 때문인지 지금은 천 개 이상 보유자에게 연락하라고 바꿨다 합니다. 간혹 파이코인의 유통량이 천억 개라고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비트코인 역시 총 발행량은 이천백만 개로 고정되어 있지만 채굴되어 유통되고 있는 것은 천구백만 개 정도이고 시장에서 형성되는 가격은 이 천구백만 개에 대한 것이죠. 파이코인 역시 총 발행량은 천억 개가 맞지만 지난번 백서를 발표하면서 공개한 지금까지의 총 채굴량은 약 삼백억 개였으며 이중 계정을 삭제하거나 가짜 계좌, 채굴 포기자의 채굴량을 빼면 약 일, 이백억 개 정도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은 그 중에서도 본인의 순수 채굴량만 migration 받을 수 있고 영상 만드는 시점 migration 된 파이코인의 개수는 약 십사억 개, lock-up된 약 십일억 개를 제외하면 약 삼억 개가 현재 유통 가능한 파이코인의 개수입니다. 자, 그럼 코인마켓캡에서 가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약 십삼만 팔천 원이고요. 급등 이후에 쭉 하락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십사 시간 거래 금액은 전일보다 늘어난 오백오십억 원이고요. 여전히 후오비 글로벌이 거래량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후오비의 이십사 시간 거래된 파이코인의 숫자를 보면 약 이십오만 칠천 개의 파이코인 거래 볼륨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더라도 챈들러 궈의 십만 개 목표가 얼마나 큰 수량인지 알 수 있고요. 워낙 많은 사람들이 채굴하고 있기 때문에 한 사람당 보유량의 평균치는 천 개가 채 되지 않습니다. 핵심팀에서도 계속 분배에 대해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거대 자본으로의 파이코인 쏠림이 일어나지 않도록 설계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이 거래소들의 파이코인 상장 이슈로 인해서 백사십오만 명 구독자를 보유한 비트보이 크립토나 저스틴 선, 오늘 언급드린 챈들러 궈 등 영향력 있는 사람들의 파이에 대한 언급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반면에 이후에도 여러가지 퍼드나 정확하지 않은 정보로 비판하는 일도 잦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무조건 파이 네트워크를 믿기보다는 근거 있는 비판은 받아들이고 함께 고민해 봐야 하는 것이 당연하겠지만, 비판을 위해서는 파이 채굴자들이 알고 있는 최소한의 내용 정도는 알고 비판을 해야 채굴자들의 반감을 사지 않을 것입니다. 정확하지도 않은 내용으로 비판하다 보니 채굴자들이 기분 나빠하는 것이죠. 그것을 무조건적인 파이코인 추종자들의 믿음으로 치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채굴자분들 역시 유통되고 있는 파이코인의 양이 천억 개라던가 이미 채굴된 게 천억 개, 오픈형 mainnet의 론칭 시점이 채굴자 일억 돌파라든지 휴대폰은 블록체인과 연결이 되어 있지 않다고 파이 네트워크에 블록체인이 없다는 결론을 내려서 그래서 거래소에서 지갑을 오픈할 수 없다는 등 잘못된 정보에는 귀를 기울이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휴대폰은 채굴 기능만 수행하고 채굴한 파이코인을 migration 함으로써 파이 네트워크의 폐쇄형 mainnet 블록체인으로 전송되는 점, 채굴자분들이라면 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파이 블록체인 탐색기가 존재하고 그것을 통해 지갑의 생성과 코인의 이동이 모두 기록되고 확인할 수도 있죠. 반박은 또 같은 이야기를 계속 반복하는 것이 되니 이쯤 하도록 하고요. 파이 네트워크 해커톤을 신청한 팀이 오백 개가 넘었다고 합니다. 이번 거래소의 상장 이슈로 개발자들의 관심을 더 끌어서 참여도가 높아진 게 아닐까 싶은데요. 거래소의 상장은 현재 채굴자들의 코인을 이동시킬 수 없으니 채굴자들에게 실질적으로 영향은 없고 지켜만 보면 될 일입니다.
거래소 측에서 실제 파이코인이라고 하는 저 상품을 누구나 거래할 수는 있겠지만 상장하자마자 매수해서 팔았다면 큰 수익을 낼 수도 있었고 뒤늦게 추격 매수해서 지금까지 들고 있다면 손실일 겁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에는 모두 다 돈을 벌 수는 없고 누군가는 돈을 벌겠지만 누군가는 잃는다는 것 꼭 기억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주플릭스였습니다.